언니 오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노인 일자리에서 마카롱을 만든다고 그래서 거기 우리 체험하러 가나 봐.
오늘 가서 한번 만들어보고 먹어보고.
어, 이쪽으로 들어가나 봐.
요리 들어가는 거야?
어,
어, 사천까지?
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원두가루 백오십 그램, 계란 흰자 구십오 그램. 팬을 쓰신 다음에 이 계란 흰자를 가지고 이제 반죽을 하시는 거예요.
음.
설탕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부셔서 하나요? 그냥 버리나 이거를?
아, 이거는
아, 웃기는구나.
너무 세면 안 되잖아요, 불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정도, 그 정도면 됐어? 이제 아우님이 다 알아서 끓여. 우리는 모르니까.
이게 혼합을 하는 거예요?
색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걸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돌려갖고 거품 내는 거야?
아니에요. 짜기 편하게 한번 돌려주는 거예요.
응. 그래야 잘 짜지지?
네.
응.
라이온이라고요. 귀여운 곰돌이를 만들려고 하는데
아, 아, 오십견 있는 사람은 여기 못 와.
맞아요, 맞아요.
<laughs>
쬐끔이다고 얕봤더니 그게 쉬운 게 없어.
이 정도가 잘 짜는 거야, 이게. 너무 잘하신다.
근데 이게 뭐예요? 이 토끼예요? 뭐예요?
곰이래요.
아, 곰이래요?
곰이 아니고 라이온, 사자. 이게 초콜릿이거든요.
한번 여기다 시범을 보여보세요. 버리면 어떡해?
아, 근데 손이 왜 두두두 떨려? 뭐. 아무래도 잘릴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붙인 다음에 이제 포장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 네. 이쁘게 됐어요?
제가 생각해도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처음인데도.
어, 어머님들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잘하셔요. 처음인데도. 이게 오늘따라 또 잘 나온 것 같아요. 잘 나와서 기분이 좋았고요.
처음 오늘 만들어 봤거든요. 너무 재미도 있고 힘도 들고 그 처음에 크림 짤 때가 조금 힘들었어요.
어, 열정적으로 이래 배우고자 하는 게 정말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림 솜씨가 없어가지고 예쁘게 만들고 싶었는데 <laughs> 그렇게 됐네요.
일일이 다 하나하나 손으로 하기 때문에 삼천 원도 그냥 비싼 게 아니에요.
저희 엄마카롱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말을 하려니까 말이 안 나와.
아니, 괜찮으세요?
네.
어, 전 좀 단 거 같은데?
젊은 사람은 우리하고 틀리지.
달고나 생각납니다.
나이 먹은 사람은 더 단 거를 잘 먹어요. 우리가 먹기 딱 좋아.
그럼 얘는 뭐예요? 아니, 쟤 만들다가 부서진 애들 아니에요?
부서진 거 아니에요. 어머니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예요.
어머나.
기 너무 잘 그리신다.
또 잘한다니까 안 되죠.
아, 그래요?
<laughs> 손이 떨려. 많이들 애용해 주세요.